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대가은 두 번째 정례 브리핑입니다. 오늘은 세종시 숲길 조성 계획과 또 책 읽는 세종 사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세종시 숲길 조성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전체 면적이 465제곱킬로미터입니다. 이 중에서 54%가 산림으로 대부분 해발 400m 이하의 완만한 산으로 구성되어 있고, 금강을 따라 병풍처럼 숲이 펼쳐지고 또 북서쪽으로는 금북정맥이 빼어난 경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운주산, 오봉산, 장군산, 비학산, 금병산 등 19개 산에 모두 131km의 숲길이 이미 조성되어 있고, 신도심에는 생활권 주변의 공원을 연결한 행복도시 둘레길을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읍면 지역의 여러 산들의 숲길과 신도심의 행복도시 둘레길, 그리고 대전의 둘레산길 등을 연계한 숲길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한편 시 경계를 연결하는 세종시계 둘레산길을 조성해서 시민들이 건강을 다지고 다양한 숲 문화를 즐길 수 있도록 해나갈 것입니다. 세종시계 둘레산길은 시 경계를 따라 이어진 숲길과 옛길을 걸으면서 역사, 문화를 탐방할 수 있는 총 12개 구간 159km의 트레킹 길로 내년부터 2022년까지 약 93억 원을 투입하여 조성할 계획입니다. 사업비 중에 50%는 산림청으로부터 지원을 받게 됩니다. 지난해 실태조사와 기본계획 용역을 통해서 계절별 특성을 살리는 4개 권역과 지역의 역사문화자원과 연계된 12개 구간으로 나눠서 기본계획을 세웠고, 금년도에는 시범사업으로 2개 구간 21.8km에 대해서 실시설계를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이 도면에 보시면은 이쪽 청벽, 금강에서 이어지는 청벽길하고 저쪽 운주산 쪽으로 이어지는 두 군데 길이 우선 금년도에 실시설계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물론 본격적인 숲길 조성은 내년부터 연도별로 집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권역별 명산의 걷기와 트레킹, 또 산림욕 등을 즐길 수 있는 숲길을 만들기 위해서 금년부터 오봉산 둘레길과 운주산 둘레길 조성 사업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오봉산에는 청춘조치원 사업 일환으로 대체로 등산을 하게 되면 정상으로 오르게 됩니다만 시민들이 보다 편안하게 또 걷고 쉬고 또 즐기며 산책할 수 있는 9.7km의 순환형 둘레산길을 조성하고, 운주산에는 기존 임도를 활용해서 걷기, MTB, 산책 등의 산림 스포츠를 즐길 수 있도록 12km의 둘레산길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또한 인구가 많은 신도심은 생활권 주변의 공원 산림을 이용하여 보행 약자들도 이용이 가능한 무장애 나눔길을 조성해 나갈 계획입니다. 시민들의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걷기와 트레킹, 문화탐방 등 다양한 목적으로 숲길을 찾는 시민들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시민들이 가까운 곳에서 산과 숲을 즐길 수 있도록 신도시 주변의 공원과 산은 물론이고 금강과 금북정맥, 운주산 등의 숲길을 조성하고 숲길 네트워크를 구축해 나갈 것입니다. 특히 159km에 달하는 세종시계 둘레길은 숲길 문화를 창출하고 체험형, 체류형 관광 인프라가 될 수 있도록 명품 코스를 만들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